자, 유제 3번입니다. 기호 샵과 이상한 거가 다음과 같은 규칙을 가지고 있을 때 아래 계산식에 알맞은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구하시오. 자, 일단은 이거는 1부터 여기 있는 수까지 모두 다 더한 거고 얘는 1부터 여기에 있는 수까지 모두 다 곱한 거네요. 자, 그럼 얘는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5 곱하기 아니죠, 죄송합니다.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5 곱하기 6 곱하기 7인데 네, 거기다 곱하기 8을 했으니까 얘는 그냥 한마디로 8 동그라미라 볼 수 있겠죠. 왜냐면은 얘가 지금 방금 말했다시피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5 곱하기 6 곱하기 7인데 여기다 곱하기 8이 있으니까 이런 결과가 나올 거고, 다음에 이게 지금 7까지 모두 다 더한 건, 아, 모두 다 곱한 거군요. 모두 다 곱한 건데 거기다 7을 나누면은, 아, 잠, 이거를 다시 살려야겠네요. 얘를 복사해서 붙여넣기해서, 아, 안 되네요. 아, 그냥 이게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근데 여기다 7을 나눴다는 거는 여기서 7을 없앴다는 거예요. 1이 돼서. 그러니까 얘는 결과적으로 6 동그라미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6에 2 이상한 거. 네. 그쵸? 그럼 얘는 이제 6에 이거에 곱하기 네모의 샵이다. 근데 8은 지금 계산해보면 6에, 여기다 계산할게요. 8에 이거는 6에 이거에, 그러니까 1 곱하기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5 곱하기 6에다가 곱하기 7 곱하기 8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곱하기 56. 곱하기 56을 한 거니까 일단 56이라 쓸게요. 그럼 이거를 여기에다가 대신해서 넣어보면은 이제 6 동그라미를 한 번에 묶을 수 있잖아요. 그쵸? 아, 일단은 써볼게요. 곱하기 56 빼기 6 동그라미. 근데 여기 뒤에는 지금 1이 생략돼 있는 거죠. 그쵸? 그리고 네모샵 됐어요. 그러면 이제 6 동그라미를 하나로 묶어보면은 6 동그라미가 되고 다음에 56 빼기 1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넘겼을 때 6 곱하기 56, 그리고 6 동그라미하고 마이너스 1하고 하면은 마이너스 6 동그라미 곱하기 1, 그러니까 마이너스 6 동그라미가 되는 거니까 얘는 6 동그라미 곱하기 네모 샵인 거죠. 그럼 결론적으로 6 동그라미하고 6 동그라미는 똑같아서 없어지고, 그럼 결론적으로 네모 샵이 지금 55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55는 지금 어디까지 되는지 모르니까 일단은 더해봅시다. 자, 1 더하기 2, 3 더하기 3, 6 더하기 4, 10, 3 더하기 5, 15 더하기 6, 21 더하기 7, 28 더하기 8, 36 더하기 9, 36에다 9 더하면 45. 다음에 더하기 10 하면 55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55라는 식이 해당되는 거니까 얘는 지금 1부터 네모의 수까지 더한 거, 1부터 10까지의 수를 더한 거니까 네모는 10이 되겠네요. 그러므로 정답은 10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